바다 위 멋진 레이스를 볼 수 있는 세계 요트대회. 이미 해양 강국에선 최고 인기 스포츠로 각광받고 있는 종목이죠. 다음 달 화성시 앞바다에서 열린다고 합니다. 본선 티켓을 놓고 선발전이 치러졌다고 하는데 그 현장 최지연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6대의 요트가 시원스레 서해바다 물살을 가릅니다. 준비 운동을 마치고 드디어 경합 스타트. 상대방을 제압하고 유리한 위치를 차지하기 위해 서로 쫓고 쫓으며 앞서거니 뒤서거니 두 대의 요트가 바다 위 겨루기를 시작합니다. 육상 경기만큼 속도는 세진 않지만 거대한 요트를 움직이는 선수들의 치열한 움직임이 박진감 넘칩니다.
적당히 잘 매치 레이스 하기에 적당히 잘 불고 그리고 조류나 뭐 기타 여러 주변 환경도 굉장히 날씨도 좋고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바람의 방향을 잘 타 누가 먼저 결승점에 도달하는가 승부를 가르는 요트 대회. 보통 5명의 선수들이 한 팀이 돼 돛을 움직여 상대편 선수들과 순위 다툼을 벌이는 형식입니다. 본선행 티켓을 놓고 벌인 경합에선 호주 데이비드 길모어 팀과 박건우 스피커가 이끄는 부산 매치팀이 진출했습니다.
Yeah, I think that the Korea Match Cup is one of the biggest match racing events in the world, and we can win here.
세계요트연맹이 공인한 월드투어 대회의 하나인 코리아 매치컵 세계요트 대회는 매년 10개국을 돌며 진행되고 전 세계 TV를 통해 경기가 중계됩니다.
다섯 번째 대회로서 경기 지역을 관광, 해양 스포츠, 해양 산업의 거점으로 확고히 다지는 한 해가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함께하는 다양한 주민 프로그램을.
올해는 화성시 전곡항과 안산시 탄도항 앞 경기수역에서 5월 29일부터 6월 2일까지 닷새 동안 펼쳐집니다. 경기GTV 최지연입니다.